사람. 박수해버리네. 야, 에코, 에코, 에코 도와줘봐. 위에서. 아, 왜 안 올라가? 아, 이거 탱크 있어가지고 급해가지고, 씨발, 실수하네. 아, 탱크가 나 봤네. 너 아직 살아있잖아, 위에. 그대로 있으면 돼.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기다려봐. 스나이퍼하고. 오케이, 됐다. 신호기. 오케이. 응? 바로 아래 있는데? 땅크도 몰라?
Careful for that tank.
아, 이거 어차피 애들 잡으면 kill log 때문에 보인단 말이야. 근데 우리 분대원 씨발 내 쪽 spawn했네, 우리 쪽.